정보부터 소통까지 신축빌라 전문가 빌라정보통, 분양부터 투자까지 신축빌라 안심거래 빌라정보통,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믿고 보는 후기 빌라정보통, 빌라정보통.
안녕하세요. 빌라정보통 오정민 메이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빌라정보통 통해서 투자에 어, 서울 지역 그 소액 투자, 투자에 성공하신 회원분을 모시고 어, 그 투자 성공 노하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자를 시작하게 된 계기라든지 언제부터 투자를 하시게 됐나요?
아, 이제 제가 이제 투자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부동산 공부를 좀 하면서 사실 이제 소액으로 이제 좀 여유 자본을 뭔가 투자할 수 있는 걸 차, 차- 찾고 있었는데 뭐 서울에 뭐 빌라나 뭐 수도권의 아파트 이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게 그게 제일 중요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서울이 좀 재개발 가능성도 있고 뭐 꼭 빌라라고 해서 안 오른 건 아니니까 이제 서울 빌라를 이제 투자를 해보자.
음, 네네.
그래서 일단 찾게 됐고 이제 투자하게 된 시기는 이천십구 년 이제 십이월부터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아, 십구 년 십이월부터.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빌라를 뭐 어느 지역에 있는 어떤 빌라를 몇 채를 구입을 하신 거예요?
그때 처음에는 이제 면목동에 있는 거를 한 채로 시작했고, 그다음에 영등포 당산동 쪽에 이제 한 채 했고, 그다음에 성산동 쪽에 이제 두 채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아, 네. 그러면 그 당시에 이제 그 매매하신 빌라들이 어, 현재는 금액이 어떻게 되나요? 그 당시에 어, 매매는 얼마에 하셨고 지금은 어느 정도로 지금 수익을 보셨는지 이런 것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뭐 투자를 오백에서 다 천오백 정도 개보를 했고, 이제 가격은 대체적으로 한, 한 채당 팔 팔천에서 한 일억 정도 오른 상황인데, 그래서 면- 예를 들어서 면목동 같은 경우는 이억 육천오백 사는데, 지금 거기는 이제 면목 역세권 시프트로 지정돼서 사억 정도고, 영등포 당산동 거는 이억 이천오백인데 지금 한 삼억 정도고, 마포구 성산동 거는 두 채를 삼억 오백, 삼억 팔백에 산데 지금 한 삼억 팔천 이 정도 수준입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음.
어, 이번에도 저희 쪽 통해서 지금 몇 채 또 계약하셨잖아요.
네.
예. 이게 계속 꾸준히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투자를 꾸준히 하는 이유는 이제 제가 이제 해보니까 매매가도 많이 오르고, 물론 이제 시기를 잘 타서 매매가가 많이 오르지만 매매가도 꾸준히 오르고, 이제 꼭 굳이 팔지 않더라도 전세를 꾸준히 올려받으면 충분히 투자금 회수가 가능하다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투자를 하게 됐고, 그리고 현재 지금 코로나십구 터져서 세- 전 세계적으로 이제 돈을 많이 풀어서 인플레이션 시대인데, 인플레이션 때는 뭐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뭐 부동산이나 그 뭐 주식 등을 가지고 있는 게 좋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부동산이 가장 좋은 것 같아서 또 투자하게 됐습니다.
네. 아, 네. <laughs> 그러면 지금 투자를 어, 생각은 하고 계시지만 막상 이게 실천에 못 옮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이렇게 조언해 주실 만한 부분이 있을까요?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너무 생각만 많이 하지 말고 공부를 어느 정도 하셨으면은 일단 작은 금액이라도 무조건 한 채라도 시작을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네.
제 생각에 이제 소액 투자를 이제 한, 하나만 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하면은 진짜 여러 채 하고 아예 투자를 못 하시는 분은 못 하고, 이제 부동산 투자 많이 하시는 분들도 아파트는 쉽게 하시는데 이제 빌라를 잘 못 하셔서 일단은 처음 너무 겁내지 말고 이제 뭐 오백이든 천이든 이천이든 이제 물론 이제 천만 원, 이천만 원이 큰 돈일 수도 있지만 부동산에서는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하나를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네, 그래서 꼭 전세를 한 번만 올려받으면 이제 그분도 이제 더 투자를 아마 하시게 될 것 같은데, 결론은 이제 꼭 한 채를 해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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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어, 이상 저희 그 회원님과 그 투자 성공 스토리 한번 들어봤는데, 예, 여러분들도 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예, 성공적인 투자 여러분들도 기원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타운하우스 오피스텔도 빌라정보통.